자, 오늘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131쪽 개념책 한 번 더 연습. 자, 한 보면은 1차 방정식을 이제 y는 ax 더하기 b꼴로 나타내고 평면 위에 그려라 했네. 자, 그러면은 이거를 일단 y는 넘기면은 마이너스 3x 넘기면 플러스 6 되제. 이렇게 되는 식을 요 위에다가 그리라 이 말이제. 자, y절편 얼마고? 6. 그러면은 y절편 6 여기 딱 찍고, 그 다음에 x절편은 y가 0 돼야 되제. 넘기면은 3x는 6 되니까 x가 2네. X절편이 2. 그럼 점 두 개 찾았으니까 이거 쫙 이으면은 얘 그래프가 완성이 되지요. 이 옆에 것도 마찬가지. 이것도 그러면은 넘기면은 이거를 1로 넘길까? 넘기면 마이너스 4y는 마이너스 3x 더하기 12제. 12도 넘겼어. 그러면은 양변에 전부 다 마이너스 4 곱하자. 왜? y만 남겨야 되니까. 여긴 y만 있으니까. 그래서 y는 4분의 3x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그래프였어. 자, 이거는 너희들이 한번 그려봐요. 두 번째, 넘기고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반대로 점 두 개가 지어졌을 때 이 꼴로 반대로 이렇게 나타내 보래. 그럼 해볼까? 점 두 개 안에, 자, x는 보자. X는 지금 1에서 3으로 가 2 증가했지. 2. Y는, 자, 너가 처음에 이 점을 찍었으면 얘 점을 기준으로 증가했는지 감소했는지 봐줘야 돼. 그럼 1에서 지금 한 칸, 두 칸 내려갔네. 2 감소했네. 그래서 마이너스 2. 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었어. 기울기가. 그래서 마이너스 x 이렇게 쓸게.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b라는 그래프가 있다고 치면은, 그러면은 이제 기울기 알았으니까 x, y절편 찾으러 떠나봐야지. 1,1이 쉽겠네. 넣자. X에 1, y에 1 넣으면은 b가 2가 되네. Y절편이 2였어요. 이런 그래프가 있었다. 근데 이거를 그냥 이렇게 쓰면 안 돼. 얘를 이런 방정식꼴로 나타내래. Y도 있고 x도 있고 그 다음에 상수 c까지 같이 붙어 있게. 그러면은 다 넘길까 일로? 그러면 x 더하기 y 마이너스 2는 0 이런 꼴로 되겠네요. 자, 얘는 볼까요?
자, y가 지금 계속 모든 점이 지금 다 3이지. 3. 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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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하면서 자, 지금 다 3이야. 다 3. 그러면은 y는 3이라는 그래프 맞나? Y가 3인 모든 점들을 모아뒀으니까. 맞지? 이게 y는 3이라는 그래프였어. 그래서 얘는 뭐냐면은 x축, 이게 x축이지. X축이랑 평행하게 그려져. 오케이? 아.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직선의 방정식을 모두 골라라. 얘는 너희들이 해봐요. 두 점 알 수 있으니까. 자, 1차 방정식. 자, 132쪽. 1차 방정식의 그래프의 기울기랑 y절편을 각각 구하라 했네. 2번 볼게. 2번. 1번은 할 수 있어요. 자, 기울기는 자, y는 첫 번째 거 마이너스 x 더하기 3 이렇게 되지. 그러면은 기울기는 마이너스 1 그리고 y절편은 3이 되겠네요. 아, 2번, 3번, 4번도 똑같이 해봐요 한번. 그리고 4번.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직선의 방정식을 보기에서 모두 골라라 했네. 자, 그러면은 얘 한번 볼까? 기역 3x는 4라는 그래프지. 그럼 x는 3분의 4라는 거 맞나? 그러면은 식을 딱 x축, y축 딱 그리면은 x가 3분의 4인 모든 점들 있지. 모든 점들. 모든 점들을 다 모아둔 게 이 그래프였어. X가 3분의 4니까. 자, 이 점을 그러면은 얘는 보자. Y축이랑 지금 보면 어때? Y축이랑 평행하지. Y축에 평행한 직선 이렇게 가는 거지. 기역. 자, 나머지도 해봐요. 그리고 5번 볼까? 5번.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y축의 수직일 때 a의 값을 구하라 했네. 수직이래, 수직. Y축의 수직. 그러면은 이게 y축이니까 여기에 수직이면 이렇게 만난다 이 말이지. 자, 그러면은 x는 지금 4 증가했지. 마이너스 3에서 1 갔으니까 플러스 4 해야 되니까 반대로 y는 3a 더하기 6에서 마이너스 a 빼기 4를 빼주면은 증가량이 나오겠지. 맞잖아. 얘도 마찬가지로 1에서 마이너스 3 빼서 4라는 걸 구했잖아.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구하는 거야. 그러면 2a 더하기 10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2분의 a 더하기 5 약분했어. 얘가 기울기인데 y축에 수직이 돼야 된대. y축에 수직. 그렇다고 하면은, 응? 이 기울기가 지금 없어져야 되지 않겠나? 맞지? 기울기가 없어져야 되지. 왜? 기울기가 지금 어때? 평평하잖아. 없잖아. 그래서 a가 마이너스 5가 돼야 되겠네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한 걸음 더 6번 같이 봅시다. 자, 그래프 4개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래. 첫 번째, x 더하기 2는 0. 그러면 쉽게 고치면 x는 다시 x는 마이너스 2라는 놈이지. 그러면 얘를 그려보면은 x가 지금 여긴 x가 마이너스 2인 모든 점들 이렇게 선이 그어지겠네. 그리고 두 번째 거는 넘기면은 3x는 9니까 x가 3이네. x가 3인 모든 점을 3 쫙 이렇게 있겠지. 그 다음에 얘 y는 1이지. Y가 1인 모든 점 y가 1 쫙 이렇게 있겠네. 예, 2y는 마이너스 8이니까 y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인 모든 점 여기에서 요렇게 그려지겠네. 그러니까 딱 어떤 모양이야? 딱 사각형 한 개 만들었지. 그러면은 밑변 한 볼까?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다섯 칸. 높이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정사각형 만들어졌네. 그래서 5, 25가 답이겠네요. 자, 7번은 한번 연습해 보시고 8번 같이 봅시다. 자, 기울기가 지금 오른쪽, 자, 문제 한번 읽을까? 이런 그림이 있을 때 A랑 B의 부호를 정해주래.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정하라 이 말이지. 그러면 기울기는 지금 보니까 저 오른쪽 아래로 향하니까 얘는 오른쪽 아래로 향하니까 기울기는 마이너스가 돼야겠네. 또 y절편은 지금 플러스에 있으니까 뒤에는 플러스가 돼. 그러면은 식을 쓰면은 y는 뭐 마이너스 뭐 기울기를 가진 이런 식이 되겠네요. 맞지? Y절편은 플러스, 기울기는 마이너스. 그러면은 이 꼴로 한번 고치면은, 자, 이걸 일단 넘겨야 되지. 이것도 넘겨야 되지. 그러면은 잘 봐라. 넘기면은 플러스 돼야 되지. 플러스로 바뀌면서 x가 y가 그러면 여기 딱 맞춰졌지. Y가 지금 틀이 딱 맞춰졌잖아. 얘 플러스니까. 그리고 얘는 넘어가면서 마이너스 되지. 마이너스가 되면서 딱 모양이 맞춰졌네. A는 플러스, B는 마이너스가 되네요. A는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이렇게 답을 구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134쪽.
자, 1차 함수의 그래프와 연립 1차 방정식을 이제 배울 거야. 이제 연립, 우리 연립 많이 했지? 그거를 이제 그래프로 그리는 거야. 자, 연립 방정식의 해는 두 1차 방정식의 그래프의 교점이랑 똑같아. 이게 뭔 말이냐? 우리가 원래 계산해가지고 막 대입법이랑 가감법 막 써가지고 막 해를 막 한 개 구했잖아. X는 3, 뭐 y는 2 이렇게 구했잖아. 이게 뭐냐면은 그림상에서는 뭐 이런 그래프랑 이런 그래프가 있어. 이 교점, 교차해서 만나는 점이라고 하거든. 이게 우리가 이때까지 가감법이랑 대입법으로 구했던 이 해를 말하는 거야. 오케이, 신기하지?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그래프로 한번 그려볼게요. 개념 확인. 1차 방정식의 그래프를 각각 오른쪽 좌표 평면 위에 그려라 했네. 자, 그려보자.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3이제 넘기면은 그러면은 y절편은 3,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이니까 자, 한 점 더 찾아볼까? X절편. 그럼 y가 0 넘기면은 3,0이겠네. X절편이. 왜냐면은 넘기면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x니까 x가 3이제. 그럼 3,0 똥 찍으면 요렇게 생긴 놈이었고, 얘는 y는 x 더하기 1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겠네요. 그러면은 y절편은 1, 기울기는 x절편은 0 넣으면 마이너스 1이네. 여기 있겠네. 요렇게 지나가는 놈이었네요. 자, 두 그래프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라 했는데, 자, 그러면 1,2에서 지금 같이 만나지. 1,2에서 1,2. 그래서 해를 구하라 했으니까 이 교점의 좌표 1,2가 답이 되겠네요. 다시 지우고, 두 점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라 했네. 자, 이거는 찾기가 힘들잖아. 얘를 뭐하라 이 말이야. 대입법이나 가감법을 써서 계산을 하라 이 말이야. 계산할 수 있지. 대입법, 가감법. 그리고 필수예제 2번 해를 구하기 위해 그래프를 각각 그렸더니 오른쪽 그림이랑 똑같았대. 이때 상수 A랑 B의 값을 각각 구하라 하였네요. 자, 지금 교점 보니까 다시 확대해서 보면은 x가 마이너스 2, y가 1, 그럼 마이너스 2,1이지 지금 교점이. 얘가 뭐라고? 얘를 대입법, 가감법 썼을 때 해라고 해. 오케이?
대입법으로 가감법 쓰고 대입법이나 가감법 썼을 때 마이너스 2,1이 나와야 돼. 그러면은 자, 지금 쌤은 그러면은 마이너스 2,1을 넣어볼게. 여기다가 x에 마이너스 2, y에 1 넣으면은 마이너스 2a 더하기 1은 마이너스 3이제. 여기다가 넣었어 이거. 그러면은 마이너스 2a는 마이너스 4, a는 2네요. 두 번째 b를 구하기 위해서 또 넣어볼게. 마이너스 2 넣고 1 넣으면은 플러스, 똑같이 마이너스 2 되네. 마이너스 2는 b. 그러면 b는 마이너스 4네. 그래서 다 구했어. A가 2, B가 마이너스 4였네요. 똥. 얘도 마찬가지. 유제 1번도 마찬가지. 얘 교점의 좌표가 얘니까 넣으면 다 구할 수 있지. 그리고 유제 2번도 보면은 이 해를 구하기 위해 그래프를 각각 그렸더니 지금 이 교점이 지금 y가 4고 x는 안 가르쳐 주셨네. 근데 상수 a 값을 구하라 했네. 그러면은 자, 여기다가 한번 y는 4 넣어볼까? 왜냐면 얘는 a가 섞여 있어서 모를 거야. 그래서 x좌표를 찾기 위해서 여기다가 y에 4를 넣었어. 넣으면 3x 더하기 8은 14. 3x는 6이니까 x가 2였어. 그래서 여기 좌표가 2,4였어. 교점이. 그래서 여기 2,4를 넣으면은 2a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6인게 2a는 10, a가 5였네요. A가 5. 얘는 너가 해봐요. 마지막 페이지. 개념책의 마지막 페이지. 두 그래프의 위치 관계. 자, 기울기가, 자, 이렇게 연립방정식이 두 개가 있으면은 해의 개수는 교점의 개수랑 똑같겠지. 맞지? 그럼 이렇게 두 개 있으면 이 교점이랑 똑같잖아. 해가 한 개 있었잖아, 우리. 근데 여기서 봐줘야 될 게 있어. 해가 한 개이다는 기울기가 다르단 말이지. 기울기가 달라야지. 아니, 그래프에서 기울기가 달라야지 뭐 교점 한 개가 생길 거 아니야. 근데 평행해봐, 평행. 평행하면은 아무리 멀리 가도 교점이 안 생기겠지. 교차하는 점이 안 생기겠지. 그래서 기울기가 같으면은 평행하면은 해가 없어. 교차하는 점이 없어서. 반대로 기울기도 같은 대신에 y절편까지 똑같아. 그러면 완전히 일치해버리지, 그래프 두 개가. 그러면은 해가 무수히 많아져. 해가 엄청 많아져. 모든 점들이 다 해니까. 그래서 얘는 그 기울기가 다를 때, 얘는 기울기는 같은데 y절편은 다를 때, 얘는 모두 똑같을 때, 기울기도 똑같고 y절편도 똑같고. 자, 볼까요? 개념 확인. 두 1차 방정식의 그래프를 오른쪽 좌표 위에 그려라 했네요. 그럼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5라는 그래프랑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2라는 그래프가 있을 거야. 자, 첫 번째 거 한번 그려볼까? y절편은 5. 기울기, 자, x절편은 그러면 y 0 나오면은 x가 5가 되네. 여기 있다. 여기서 요렇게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겠네. 자, 끝까지 다 해줘야 돼. 그러면은 얘는 y절편은 2, x절편은 0 넣으면은 x는 2가 되니까 여기 있겠네. 그러면 그래프 쫙 그리면은 오, 요렇게 되겠네요. 근데 지금 보니까 어때? 기울기가 지금 똑같지? 평행하지. 그래서 평행하지, 평행하지. 그래서 해가 없다. 이렇게 써주면 돼. 교차하는 점이 없으니까 교점이 없잖아. 그 다음에 필수 예제 3번. 해가 무수히 많대. 그럼 완전히 일치한다는 거거든. y절편도 똑같고 기울기도 똑같고. 그러면은 얘는 지금 y가 2니까 한번 맞춰볼까? Y는 마이너스 x, 2x 더하기 b라는 그래프랑 얘는 2y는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4인데 지금 y가 지금 다르니까 y는 전부 다 2로 나눌게. 2분의 ax 마이너스 2네. 자, 그러면은 완전 똑같아지려면 b는 마이너스 2가 돼야 되지. 그리고 a는 자, 마이너스 2분의 a가 지금 마이너스 2가 돼야 되잖아. 그래서 a가 4가 되겠네요. 그래서 두 개 더하면 답이 2네요. 얘는 해봐요. 오늘 개념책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유형책 한번 보러 가봅시다. 고생했어요.